안녕하세요. 개념미술가 이효열 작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 나눠주길 바람 캠페인은 우리 많은 이웃들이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게 다양한 분야의 명사들과 함께 사랑의 열매 손선풍기를 제작해서 여름 나눔을 독려하는 그런 캠페인입니다. 저는 아무래도 나눔 자체도 중요하지만 나눔을 대하는 태도나 그 과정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그 명사분들과 함께 하면서 아무래도 처음부터 끝까지 되게 진지하게 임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태도를 보고 오히려 제가 더 공부하고 나눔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아무래도 명사분들이 되게 바쁘실 텐데 참여도 해주시지만 차 한잔 하면서 평소 기부에 대한 생각이나 캠페인에 대한 내용을 무척 궁금해 주셔서 그런 진정성 있는 태도가 되게 인상적이고 와닿았습니다. 이번 여름 무척 덥고 습한 여름인데요. 우리 주변 이웃들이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게 많은 분들께서 따뜻한 응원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